취뽀, 취업리스트입니다. 기사 자격증을 검색하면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뭔지 아시나요? 취업 만능 자격증으로 불리는 전기기사입니다. 전기기사만 있으면 월 삼백은 기본이라는 얘기가 퍼지면서 전기공학 전공자가 아님에도 너도 나도 취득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오늘은 이에 대한 다소 부정적일 수 있는 개인 의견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전기공학 학사가 아닌 이상 전기기사만으로 양질의 직장의 취업은 어렵습니다. 전기공학을 전공한 사 년제 대졸자 대부분이 전기기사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견기업이나 대기업과 같은 곳에서는 학사를 취득하지 않았거나 타전공자 중 전기기사를 갖고 있다고 그 사람을 뽑을 이유가 없습니다. 이 때문에 대부분의 기업들이 필수 요건으로 사 년제 전기공학 전공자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큰 규모의 시설을 가진 기관일수록 전기안전관리자와 같은 법정 선임은 당사의 직원이 아닌 용역을 주는 경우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인사 업무의 부담도 줄이고 관리도 쉽기 때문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 전기안전관리자를 직접 고용하지 않고 시설관리 용역업체에 하도급을 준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시설관리 용역업체는 급여가 굉장히 낮습니다. 현대엔지니어링이나 포스코와이드와 같은 대기업 시설용역업체의 연차가 높은 시설 직원들을 보더라도 교대 근무를 해서 겨우 실수령 이백오십 수준인 경우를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계약직이 많기 때문에 고용이 불안정하고 연차에 비해 임금 상승률이 낮은 경우도 많습니다. 세 번째, 단순 시설관리, 전기안전관리자 커리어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제 영상들에서 추천해온 시설관리직은 많은 유튜브들에서 다루는 전기시설관리자, 안전관리자와 같은 업무가 아닙니다. 이런 곳에서 말하는 시설관리는 말 그대로 기존 시설의 운영, 유지보수, 소규모 공사에 대한 관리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업무는 용역을 주면 그만이고 실제로 용역으로 해결하는 추세입니다. 대기업급 기관에서 요구하는 시설관리 업무란 건물 신축이나 리모델링, 마스터 플랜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공사 예산을 검토하고 시설 기술 기준을 마련하고 인허가 업무를 처리하는 것입니다. 비교적 규모가 적은 공사의 경우에는 설계와 감리까지 직접 수행하고요. 이러한 업무는 시설관리 용역이나 안전관리자 업무와는 많이 다릅니다. 유튜브나 각종 커뮤니티를 보면 전기기사 추천하는 컨텐츠가 정말 많습니다. 거기에 맞는 말도 분명히 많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이 내용들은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모두 취뽀.